<clears throat> 신약성경 203면입니다. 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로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박해자 사울이 복음 전도자 사도 바울로 변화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를 돕는 사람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를 돕는 사람이 없었다면 그는 죽임을 당하거나 살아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더 큰 그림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은 필요할 때마다 사명자에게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게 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선택한 자를 사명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합당한 자를 붙여주므로 그의 사명을 완수하도록 이끄십니다. 사도 바울을 보면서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서도록 어떤 분들이 도우셨을까 생각해보니 많은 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분들이 없었다면 제가 이렇게 사역자의 길을 갈 수 있었을까 의문이 듭니다. 물론 그 중에는 아픔과 힘듦을 주신 분도 있지만 그분들도 저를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홀로 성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바나바가 되고 또 우리 또한 바나바 같은 이들의 도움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지역적으로 팔레스타인 지역 서쪽 지역의 복음 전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거의 언급되지 않을 정도로 소외된 지역이나 그곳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나의 삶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팔레스타인 서부 지역에 대한 전도 내용입니다. 연예인들이 슬퍼하는 것은 악플보다 무플이라고 합니다. 그것처럼 팔레스타인 서부 지역은 성경에서도 거의 언급되지 않았던 소외된 지역입니다. 예수님도 유다와 갈릴리 지역에서 대부분 사역을 했기에 그쪽에 대한 기록은 없고 주로 전쟁의 장소로 유명했던 곳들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사마리아 지역 전도를 넘어 팔레스타인 서부 지역으로 활동 영역을 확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절에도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라는 표현을 통해 룻다 지역을 말고도 그 다른 지역, 서부 지역의 베드로 사도가 계속 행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지역은 과거에 블레셋 그 종족들이 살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많이 살던 곳이라 하겠습니다. 사도 베드로의 사역을 보게 되면 먼저 그 지역의 기적을 행하고 그것을 통해 복음을 전파하는 방식입니다. 복음이 본격적으로 전파되기 전에 기적은 좋은 복음 전파의 도구입니다. 사람들은 말로 전하는 복음보다는 눈으로 보는 복음을 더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적은 시청각 복음이라 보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룻다는 교통의 요지이자 사마리아 지역의 중심 도시이기에 그 지역의 사역을 특별히 언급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라 새삼 언급할 필요는 없지만 사도들의 기적을 보게 되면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을 앞세운다는 겁니다. 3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이 복음 사역자는 항상 말과 행동이 주님을 향해야 하고 모든 영광과 또 존귀를 주님께로 돌려드려야 합니다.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자신이 주님의 영광을 빼앗거나 자신에게 조명을 비추는 행위가 없는지 항상 살펴야 합니다. 인간은 조금만 방심하면 하나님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데 천재입니다.
우스갯소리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국에 갔더니 성도가 올라오자 하나님이 막 달려가서 그를 안고 수고했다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그 이어 장로가 오자 자리에 일어나 반가워하며 수고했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올라오자 자리에 앉아서 반가워하며 수고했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천사가 왜 하나님은 그동안 정말 수고한 목사가 올라왔는데 앉아서 인사하십니까? 라고 물어보자 뭐가 불편하신가요? 라고 물어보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저 인간이 내 자리에 앉을까 봐 봐서 그냥 앉아서 환영했던 거지 라고 했다고 합니다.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 주님만 앞세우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애니아가 일어난 그 기적은 룻다를 넘어 사론 지역 전체로 확장되어 갑니다. 사론은 해안가 평야지대를 말하는데 꽃이 화려하게 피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사론의 꽃이라는 그런 그 배경이 되는 그 곳입니다. 이어서 베드로가 욥바에서 놀라운 기적과 복음사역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욥바는 예루살렘에서 북서쪽 50km 떨어진 항구 도시입니다. 다른 도시와 달리 욥바는 구약 성경에 많이 기록된 도시입니다. 과거에 큰 도시였고 지금도 큰 도시입니다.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 성첩 건축을 할 때 이곳을 통해 목재를 들어왔고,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도망간 항구 역시 바로 욥바입니다. 그곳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는데 다비다는 아람어 이름이고 도르가가 헬라어 이름입니다. 그 당시 이렇게 이름을 두 가지 이상 가졌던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름의 의미는 한국말로 영양, 또 동물명으로 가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를 설명하는 표현이 이렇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그냥 많다고 하지 않고 심히 심히 많다고 말하니 얼마나 자신을 아끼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헌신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부르셔서 갔는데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를 보낼 마음이 없었나 봅니다. 급하게 사람을 보내 룻다에 있는 베드로를 모셔오게 됩니다. 룻다에서 중풍병자에게 행한 그 기적이 욥바에도 전해졌기에 베드로를 통해 도르가를 살리려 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의 인도로 다락방에 누워있는 죽은 도르가에 나아가게 됩니다. 거기서도 인상적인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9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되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 보이거늘.
당시 옷은 정말 가장 귀한 자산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은 방직 기술이 발달하고 대량화돼서 옷이 싸고 또 많고 좋지만 당시에는 옷 한 벌은 굉장히 비쌌으며 보통 삭아질 때까지 입었습니다. 지금은 패션을 위해 옷을 입지만 그 당시에는 전적으로 몸을 보호하기 위해 입었기에 굳이 여러 벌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옷이 비싸고 귀해서 예수님의 옷을 로마의 병사들이 가지려고 한 이유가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도르가가 옷을 지어 주었다는 것은 정말 그녀가 그 사람들에게 많은 헌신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과부는 의지할 데가 없는 자들이므로 누구보다 감사한 마음이 컸을 것입니다. 그래서 울면서 도르가가 만들어준 옷을 내보이며 베드로에게 도르가를 살려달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에 기도하고 그녀를 일으켜 세웁니다. 40절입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앉는지라. 다비다가 천국에서 다시 돌아온 것이 그녀에게 좋은 일인지는 모르지만 그녀가 살아 돌아오는 이 일로 인해 욥바에도 복음이 전파됩니다. 41절과 42절을 함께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도르가가 죽자 그를 살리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하는 성도들과 과부들을 보면서 스스로 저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죽으면 누가 나를 위해 울어줄 것이며 나를 살리기 위해 노력할 사람이 누구인지 잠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누군가의 인정을 바라고 살아서는 안 되지만 주님의 빛된 자녀로서 정말 빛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고 살아간다면 도르가의 경우처럼 죽기를 바라지 않아서 살아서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간구하는 자들이 넘쳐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베드로의 복음이 지경이 그 서쪽으로 확장되어 가면서 그동안 소외됐던 지역이 조명을 받으며 주님을 믿는 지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철저히 주님의 영광을 돌리며 기적을 행합니다. 이 기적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인지 정확하게 밝힘으로써 자신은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을 잘 살펴 교만한 자리에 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소외된 과부들에게 귀한 옷을 해주며 선행과 구제가 정말 삶을 살았던 여제자 다비다를 살리는 기적을 통해 욥바 지역에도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죽었던 그녀가 살아나게 된 배경입니다. 그가 병들어 죽자 그를 살리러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베드로를 불렀고 그에게 자신들이 도르가로부터 받은 은혜를 눈물로 고백하며 살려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죽음은 가장 정확한 인생의 성적표입니다. 제가 이 땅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죽어야만 가장 정확한 평가가 내려지게 됩니다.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죽었을 때 백성들이 진심으로 슬퍼하며 행군을 멈추고 40일 동안 애도하였던 것처럼, 그러나 아합과 이세벨이 죽었을 때는 누구도 그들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내지 않고 개들에게 유린되었습니다. 우리의 생이 끝날 때 여러분은 어떠한 성적표를 받기 원하십니까? 죽어도 애통하는 자가 없고 오히려 기뻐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아니면 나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시 살리려고 울면서 기도하는 그런 인생이 되길 바라십니까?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살았던 그 인생이 그 마지막을 결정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에게 사랑과 은혜로 돌보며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 날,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될지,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에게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될지 고민하며 하루하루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뜻 안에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께 나아가길 소망하며 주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려드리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